안녕하세요, 데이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kt에서 새롭게 출시한 Y 무약정 플랜 요금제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반적으로 kt를 비롯해서 통신 삼 사를 이용할 때는 요금 할인 혜택을 받는 대신에 이 년 약정이 걸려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가입이나 해지를 하는 게 좀 많이 제약이 됩니다. 한번 가입을 하게 되면 무조건 이 년은 써야 된다는 소리죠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새로 나온 스마트폰들을 바로바로 써보고 싶은 분들이나 업무용으로 필요해서 서브 회선을 개통하려는 분들에게는 이 이 년 약정이라는 것 때문에 은근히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약정이 싫은 분들은 약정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요금제도 저렴한 알뜰폰을 많이들 사용을 하십니다. 이번에 kt에서 출시한 Y 무약정 플랜 요금제는 기존의 알뜰폰과 비교를 해도 꽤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가 된 무약정 요금제라서 약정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요금 플랜인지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Y 무약정 플랜 요금제는 케이티샵이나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서는 가입이 불가능하고요. kt 다이렉트 직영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신규 개통 외에도 기존 kt 고객도 요금제 변경을 통해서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. Y 무약정 플랜 요금제는 파이브지, 엘티이 각각 요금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파이브지 Y 무약정 플랜은 월 오만 오천 원에 Y 프로모션 할인가를 적용하면 사만 구천오백 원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매달 제공되는 이백 기가바이트 데이터 용량을 모두 소진하게 되면 오 메가비피에스의 속도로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음성 문자는 무제한으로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엘티이 Y 무약정 플랜은 월 사만 오천 원의 가격에 프로모션 할인가를 적용하게 되면 삼만 구천오백 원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. 매달 제공되는 백 기가바이트의 데이터를 모두 소진하게 되면 역시 동일하게 오 메가비피에스의 속도로 무제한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음성 문자는 무제한입니다. 기타 내용으로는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와 결합 할인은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멤버십 화이트 등급이 제공되고 오만 포인트를 지급을 해주고요. 참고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Y 무약정 플랜 요금제에 가입하는 만 이십구 세 이하 고객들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이브지 요금제는 사만 원대, 엘티이 요금제는 삼만 원대로 이용이 가능하고 데이터 양을 따져보면 삼 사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무약정 요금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신규 번호이동 가입 고객 전원에게 다이렉트 칠 종 쿠폰이 증정됩니다. 또한 출시 기념 이벤트로 가입한 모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에어팟 맥스 헤드폰, 닌텐도 스위치, 다이슨 슈퍼소닉 드라이기, 굽네 고추바사삭 치킨 쿠폰 등 푸짐하게 경품이 증정됩니다. 다이렉트 가입 고객 전원에게 유심 크기 변환 트레이 키트, 일 개월 차에는 해피포인트 오천 포인트와 던킨 먼치킨컵 쿠폰, 그리고 이 개월 차에는 해피포인트 일만 포인트, 삼 개월 차에는 해피포인트 만 오천 포인트 등을 증정을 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kt 제휴카드를 사용하면 월 최소 만 삼천 원에서 최대 삼만 원까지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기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kt에서 최근 출시한 Y 무약정 플랜 요금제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